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 협동조합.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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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티비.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 협동조합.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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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티비.
진짜 인터뷰 오늘의 손님은요, 민주노총 오민규 미조직 비정규 전략사업실장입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에, 지금 최저임금이 오천오백팔십 원인데요.
예, 예.
최저임금을 일만 원으로 인상하자는 주장을 하고 있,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좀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시죠.
어, 지금 우리나라 저임금 노동자 비율이 엄청난데요.
네.
사실은 이 시간당 오천오백팔십 원조차 받지 못하는 노동자 수가 작년 통계청 조사로만 무려 이백이십칠만 명, 그러니까 전체 임금 노동자 십이 점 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네.
그럼 이 최저임금 언저리에서 생활하는 노동자 포함하면 못해도 오백만에 육박하는데요.
네.
그러니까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경우에는 평균 근속이 일 점 칠 년, 그러니까 평생 스무 번 일자리를 옮기면서 일해야 된다는 얘긴데요.
네. 네.
그러니까 해고되고 일자리 구하고 또 해고되고 취업하고 어렵게 구한 직장에서 죽어라 일해봐야 이제 월급은 최저임금인 거죠.
네.
예, 시간당 오천오백팔십 원으로 한 시간 일해선 겨우 햄버거로 끼니를 때워야 되는 상황.
네.
그래서 게다가 이제 노동조합이라도 가지고 있는 저희 민주노총 조합원들이야 최저임금보다 높은 임금을 받고 있습니다만, 노동조합조차 갖지 못한 일천만 뭐 장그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분들 임금은 거의 최저임금 수준입니다.
네.
그래서 이 최저임금 문제는 결국, 어, 전체 노동자 생존권 문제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네.
어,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최저임금이라는 게 원래 이것 이상 급여를 줘라 라는 얘기 아닙니까?
네네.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이상하게 그 최저임금이 결정되면 그것만 주더라고요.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예. 이게 최저임금이 아니라 무슨 기준임금처럼 돼 있습니다.
전 그게 가장
예.
그렇죠. 최저임금이라는 거는 아무리 적게 주더라도 이것 이상은 줘야 된다라는 건데, 그게 말하자면은 그 전제가 최소한 최저임금보다도 훨씬 더 많은 임금을 받고 있는데 그중에서 극히 일부가 최저임금보다 못 받을 경우에 대비해서 이 기준 이상은 줘라라는 그런 저는 취지로 알고 있는데, 희한하게 그게 결정되면 그게 그냥 최고 기준선이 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최저임금이 예외적인 경우여야 되는데 이게 거의 기준이 되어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예.
뭐 그래서 또 그 저기 이 하나만 한 질문일지는 모르겠는데요.
예. 예, 예.
왜 일만 원이냐 하필이면 그것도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저희들이 이제 길거리에서 서명도 받고 지난번에 그 한 이 주일 동안 전국을 순회하면서 장그래 대행진도 해봤었는데요. 길 가는 사람 아무나 붙잡고 이렇게 물어보면 답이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얼마 정도 있어야 최소한 인간다운 삶이 가능한지, 그러면 진짜 약속이나 한 것처럼 최소한 월에 이백만 원은 있어야 인간답게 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그래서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이 가능하지 않겠는가.
네. 네.
그 뭐 박근혜 대통령도 올해 일월 십이일 신년 기자회견에서 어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을 통해서 국민소득 사만 달러 시대를 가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사만 달러면 연 사천삼백육십만 원, 그러니까 월 한 삼백육십삼만 원을 벌어야 사만 달러를 갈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렇다면 최저임금은 시간당 만 원, 월 이백구만 원 정도 돼야, 그래야 국민소득 사만 달러 시대를 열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에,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게 워낙 장사가 안 돼가지고 오천오백팔십 원도 주기 힘든데 만 원을 올리면은 우리 문 닫으라는 얘기냐, 뭐 그런 얘기도 하는데요.
네네. 예. 예, 예. 예, 예.
차이가 현실적으로 많이 나는 것은 또 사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천오백팔십 원하고 만 원 사이에 차이가 있지요.
네.
차이가 있는데, 자, 이런 얘기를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한국은행 자료에 따르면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오 년 동안 기업소득 증가율이 팔십 점 사 퍼센트인데요.
네. 기업 소득이.
예, 예. 기업소득은 팔십 점 사 퍼센트가 늘어난 겁니다.
네.
근데 가계소득은 이십육 점 오 퍼센트 늘어났거든요.
오.
이건 너무 많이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 차이는 기업이 먹었다는 얘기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사회의 부를 기업이 거의 대부분 가져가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네.
가계 부채는 이미 뭐 천백 조에 달하는데 기업들 전체 사내 유보금은 딱 천조거든요.
네. 네.
이것도 너무 많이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오천오백팔십 원과 만 원 사이에 차이가 있다는 것, 어, 이 얘기만 하는데 사실은 우리 사회에서 정말 차이가 나는 게 많이 있다는 거죠. 어, 약 십 년 전에 최저임금이 지금보다 한 절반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십 년 사이 최저임금이 한 두 배 정도 늘어난 건데요.
네.
근데 현대자동차가 한 십 년 전에 한 팔천억 벌었어요.
네.
이윤이. 예, 근데 지금은 한 팔조를 봅니다.
네. 열 배 늘었네.
열 배를, 예, 기업은 더 가져가고 있는데 최저임금은 기껏해야 두 배 늘어났거든요.
네.
사실은 그렇다면 이걸 지금, 어, 지금 숫자로 보면 차이가 많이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난 몇 년 동안 누가 이제 사회 부를 정당하게 가져갔는가를 보면 사실은, 어, 그렇게 차이, 그, 어, 정당하게 받아야 될 것을 못 받아왔기 때문에 이만큼은 좀 받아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어, 얘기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기업들은 그렇다고 치더라도, 이게, 이거 뭐, 대본에 없는 질문이긴 합니다만은, 이제 이렇게 일만 원을 올렸을 때 가장 타격을 받을 사람들은 자영업자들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예. 예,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뭔가 좀 설득할 수 있는 그 뭔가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 지금 현재 한국 아마 기획재정부 자료였던 것 같은데요.
네.
그 자영업자 규모가 약 오백육십오만 명입니다, 한국에.
네.
그 중에 이제 고용원이 있는 자영업자가 백사십오만 명 정도 되고요.
백사십오만.
예, 고용원이 없는 자영업자가 한 사백십만 명 정도. 그러니까 사실 고용원이 없는 자영업자의 경우에는 최저임금 인상하고 무관하죠.
네. 필요 없죠. <laughs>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전체 자영업자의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그 영향을 받게 되어 있는데요.
사분의 일 정도. 예. 네.
저희들이 이제 시장 같은 데를 많이 돌아다녀 봤습니다. 실제로 그, 그 재래시장이나 이런 데까지 다 도, 돌아다니면서 최저임금 일만 원 선전전을 했는데 의외로 호응이 좋습니다.
네. 아.
왜 호응이 좋냐면 그 지금 뭐 그 노동자들 월급도 얼마 안 없고 지갑이 그 뭐 많지 않아서, 예, 지갑에 돈이 많지 않아서 시장을 못 찾기도 하고 요즘은 또 메르스 때문에 또, 예, 시장을 안 가기도 하는데 손님이 거의 없더라고요.
네.
요즘 진짜로. 근데 노동자들 월급이 올라야, 어, 시장에도 사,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고, 어, 그리고 경제가 활성화돼서 우리 소득이 늘어난다 라고 하는 얘기들을 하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 유통상인연합회, 그런 이제 영세 자영업자들이 모여있는 그런 유통상인연합회에서는 민주노총의 최저임금 일만 원 요구를 지지한다라고 하는 그런 선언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길게 보면 실제로 이 자영업자도 살고 그 노동자도 살 수 있는 길인데 마치 뭐 그 좀 대립되는 것인 양 그 얘기를 하시는 그 그런 이제 언론에서 계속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요.
네.
저희들은 조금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저희들이 만난 보는 자영업자들은 반응이 괜찮습니다. 예.
네. 이게 뭐, 최저임금을 일만 원으로 올리면은 혜택을 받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을 테니까 아무래도 그 돈을 지불할 사람들이 우리 사회의 가진 자들이기 때문에 그런, 예, 말도 안 되는 그 논리가 이렇게 기승을 부리지 않는가 하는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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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최저임금 만 원을 올리면은 우리 사회에 어떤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까요?
예. 예. 그, 뭐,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데 제가 단적으로 하나만 <laughs> 먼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금방, 아까 이제 최저임금도 못 받는 노동자 수가 이백이십칠만 명이고, 그래서 최저임금 언저리에서 생활하는 노동자로 보면 거의 한 오백만에 육박할 걸로 예상하는데요.
네.
지금 오천오백팔십 원에서 일만 원으로 오르면, 어, 급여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사 대 보험료도 올라가거든요.
네. 그렇죠.
그 국민연금도 한 바, 거의 배로 오르고 고용보험, 건강보험료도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계산을 해봤거든요.
네.
일 인당 월 칠만 칠천사백육십오 원의 사 대 보험료를 더 냅니다. 지금보다.
네.
예.
연간으로 따지면 거의 백만 원에 육박하거든요.
네.
근로소득세도 좀 더 거치게 되겠고요. 그건 뭐 부양 가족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으니까 어, 계산을 정확히 할 수는 없습니다만 연 백만 원에 오백만 저임금 노동자들이라고 하면 최소한 연간 오조 원의 재원을 조달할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그 저임금 노동자들한테 세금을 깎아주니 사대 보험료를 지원하니 이렇게 생색내기 대책을 내면 사실은 국고, 국가 재정이 지출되거든요.
네.
근데 반대로 최저임금을 대폭 만 원으로 인상하면 어, 오조 원에 달하는 세금이 더 거쳐요. 이걸 가지고 복지 재원으로 쓸 수 있고, 그래서 부족한 세금도 메우고 저임금 노동자 생활, 생활 수준도 올라가고, 그리고 지금 꽁꽁 얼어붙은 민간 소비도 진작하고 거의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는데요.
네. 네.
이게 그 이런 효과를 낼 수 있는 중요한 사안이 저희들은 최저임금 일만 원 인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말씀을 들으니까요.
예.
이게 최저임금으로 생활하는 노동자라면 그야말로 구매력이 형편없는 노동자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예, 예.
일만 원을 올리면 그들의 구매력이 상승함으로써 오히려 그것이 사회 경제적으로 주는 효과가 더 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자, 최저임금을 월급으로도 병기하자는 주장에 대해서 경영계에서는 반대를 하고 있는데요.
예.
자, 이것도 참 웃기는 이야기인데, 이 때문에 어제 경영계가 최저임금위원회 회의에 나오지 않았다, 이런 말이 나올 만큼 큰 문제인 것 같은데 도대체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한번 그래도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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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솔직히 좀 이해하기가 많이 어려운데요.
네.
어, 그러니까 이해하려면 이분들을 좀 많이 비난을 해야 되는 <laughs> 상황이라, 어, 왜냐하면 그 이미 최저임금 심의위원회가 그 시급, 보통 시급으로 결정을 하죠. 지금 뭐 오천오백팔십 원처럼.
네.
근데 그 고용노동부나 최저임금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가면 안내를 할 때는 예, 월급으로까지 괄호 열고 뭐 월급 백십육만 육천이백 원 이렇게 적, 적어주거든요.
월급으로. 이게 하루 여덟 시간 주 사십 시간 기준이죠?
근데 다만 노, 네, 맞습니다.
네.
예, 일일 여덟 시간 주 사십 시간 기준인데요.
네.
근데 이걸 노동부 장관이 고시할 때 그걸 같이 옆에 어, 그 시간당 오천오백팔십 원, 월 어, 백십육만 육천이백 원 괄호 열고 주 사십 시간 기준 이렇게 이제 병기하자는 것일 뿐인데 뭐 월급을 더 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법을 지키자는 얘기일 뿐인데요.
네. 네.
어, 사실은 그 뭐 언론기사에서 많이 다루고 있던데요. 어, 일주일에 열다섯 시간 이상 노동을 하면 주휴수당, 우리가 흔히 주차라고 얘기하는 예, 주휴수당을 지급하게 돼 있습니다.
네. 네.
어, 근데 지금 이, 그, 이 시급과 함께 월급을 병기할 경우에 이 없던 주차, 안 주고 있던 주차, 불법적으로 주지 않던 주휴수당을 이제 그 줘야 되는 상황이 될까봐, 즉 법을 지, 지키라고 할까봐 지금 겁을 내서 어, 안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네.
저희들 어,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게 최저임금 수준을 더 높이자는 얘기가 아닌데요, 전혀.
<laughs> 참. 네.
예.
아휴, 참.
게다가 이게 회의마저 파행으로 만들고 심지어 어제까지 출석을 안 한, 어제가 시, 어, 아시다시피 법정 시한 아니었습니까?
네.
예, 법정 시한까지 넘겨가면서 이렇게 나오는 게 이게 근로기준법을 안 지키겠다는 말에 다름 아니지 않는가.
원래 안 나오면은 그냥 무시하고 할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사실은 어제 무시하고 그 표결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만, 예, 하여튼 그 노사 공이 뭐 함께 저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가는 과정이라서 일단 뭐 한 차례 여기까지는 뭐, 어, 그 다음 회의부터는 어, 불가피하겠지만 어제 회의까지는 일단 어, 좀 예, 예, 예.
네. 네. 참자. 네.
그런, 그런 취지에서 어제 표결까지 요구하진 않았습니다. 예.
자, 경영계에서는 또 최저임금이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적용이 돼서 국내 소비를 증진시키는 것이 아니다. 이런 주장도 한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좀, <laughs> 이제, 사실 이제, 그, 반론이, 예, 최저임금 오르면 안 된다라고 하는 반론이 좀 수준이 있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네. 예, 너무 좀, 좀, 저도 참, 뭐, 어이없는 반론이긴 한데, 그래도 이, 뭐, 이런 얘기를 해야 그 반론을 들을 수가 있어서 할 수 없이 제가 한 겁니다.
<laughs> 예, 이런 얘기까지 해야 될까 하는 좀, 예, 좀 구차한데요. 예, 이를테면, 한국, 한국 노동자들 중에도 일본 가서 돈 벌어 오시는 분들 계시고, 미국 가서 돈 벌어 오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이, 그, 뭐 박근혜 대통령도 저기 중동 가라고 얘기했잖아요. 우리 젊은 사람들 보고.
예, 예, 청년 노동자, 그러면 그 나라에서도 그러면, 아, 한국 사람들이 이쪽에서 오미, 그 오면 돈 벌어다가 한국에다 갖다 바치니까, 어, 우리나라 소비에 도움이 안 된다. 그러니까 최, 이 사람들 월급을 덜 줘라. 이렇게 해도 말이 된다는 얘기인데요.
유럽에서는 거꾸로 해요.
아, 예. 조금 너무하다 싶습니다.
저기, 저, 저, 외국인 노동자들한테 월급 제대로 주라고 합니다.
예. 예.
독일에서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사실은 최저임금 심의위원회에서 공익위원분들도 아니, 이주노동자들에 대해서 차별을 금지하고 있는데 그런 주장을 펼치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라는 뭐 그런 시각들을 좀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하여튼, 참, 뭐, 경영계라면, 저, 저기, 결국은 있는 사람들 이야기인데, 그렇게 무식한 게 대한민국의 비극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진짜 비극적인 얘기입니다.
자, 예, 그리고 중소영세기업의 경우에 최저임금이 오를 경우 중소영세기업들이 인건비 감당을 못하고 대량 해고 위험이 있다.
예.
이런 얘기도 늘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예.
어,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예. 일단 뭐 이게 사실이 아니라는 연구 결과들이 쭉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물론 최저임금이 오를 경우에 그 고용이 늘어나는 효과가 나타날 때도 있고, 예, 아주 조금 줄어들기도 하는데요.
네.
사실 그 퍼센트라는 게 어, 거의 무시해도 좋을 수준의 뭐 영 점 몇 프로, 뭐 일 퍼센트 수준입니다.
네.
이게 과연 최저임금 때문에 고용이 늘었는지 줄었는지라고 얘기하기 좀 민망한 수준의 그런 그 고용 효과인데요.
네.
그래서 조금 줄었다고 해서 뭔가 그 대량해고 위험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시는데, 그렇다면 뭐 조금 늘었을 경우에는 뭐 그 최저임금 인상이 대폭 고용을 늘리는 효과가 있다라고 우리가 주장하면 그것도 받아들이실 건지, 사실은 이제 여기에 함정은 그게 있다고 보는데요. 그러니까 지불 능력이 부족한 기업들이 어렵지 않느냐라는 얘기인데, 이를테면 그럼 반대로 지불 능력이 충분한 대기업은 충분하게 최저임금 이상의 임금을 주고 있느냐?
네. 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를테면 그 대기업 뭐 재벌 뭐 아들 딸들이 운영하는 빵집이라든지 뭐 이런 데 가면 어김없이 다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 최저임금 오천오백팔십 원 받고 있거든요.
네. 더 하죠.
예. 예. 그 중소형세 기업들한테 사실 납품 단가 후려치기나 이런 걸 통해서 그 훨씬 어렵게 만들고 그 지불 능력을 줄여버리고, 그래서 여기 있는 노동자들 임금을 어, 저임금으로 만들고 그런 게 대기업들인데, 이, 이런 현상 때문에 자기네들도 자기들이 고용하고 있는 그 노동자들의 최하위 쪽에는 최저임금을 주고 있, 있는 그 이런 사실 대기업들이 먼저 어, 충분하게 일만 원 이상의 시간당 그런 임금을 준다면 오히려 경제 선순환 효과 때문에 뭐 그 중소기업들도 어, 좀 여유가 생기고, 그리고 납품 단가 후려치기나 이런 것들을 좀 규제하기 시작한다면, 그렇다면 중소기업들도 인건비 감당을 못하는 수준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사실 대기업들이 먼저 어, 올해부터 당장 그 임금 인상을 실시하고, 그리고 내년도 그 법정 최저임금을 일만 원으로 맞추면서 영, 중소기업들이 거기에 따라갈 수 있는 체력들을 길러주는 게 그게 올바른 방향이라고 봅니다. 예.
예, 자, 마지막으로 드리는 질문입니다. 다음 회의가 칠월 삼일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예.
만약 합의가 안 되면 표결로 들어갈 것 같은데요. 어떻게 결과가 나리라고 예상하십니까? 많은 관철 될 것 같습니까?
<laughs> 어, 뭐 저희들 처음 최저임금 교섭에 들어갈 때 이렇게 회의가 파행을 거듭할 줄은 예상을 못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솔직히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laughs> 예상하기도 좀 많이 어렵습니다.
어렵다.
예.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는 합의가 안 되면 표결 절차를 밟게 되겠지만, 어, 뭐 여러 이 관계자분들이 또 표결 같은 거 이런 절차에 대해서 좀 부담스러워하는 측면도 있고요.
음. 네. 네.
예.
그리고 정부와 새누리당, 그러니까 최경환 부총리가 그 가끔씩 뭐 최저임금 빠른 속도로 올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왔지만 사실은 그 빠른 속도로라고 하는 게 예년 수준이거든요.
네. <laughs> 말로만 맨날, 아이고, 참.
예, 자, 작년에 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년 수준이 빠르다라고 자기 자랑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지금 칠 퍼센트 올려봐야 육천 원이 될까 말까 하는 수준입니다.
네. 네.
사실 그 그래서 표결로 들어가느냐 여부와 무관하게 그 정부가 지금 일단 대폭 올리겠다라고 하는 기본 관점을 가지고 그 여러 이제 요즘 뭐 다양한 가이드라인을 주던데 비정규직 무슨 가이드라인, 취업규칙 가이드라인. 근데 최저임금 관련해서는 아무런 입장을 얘기하지 않아요. 그냥 올려야 된다. 딱 이 얘기 한마디인데요. 어, 사실 대폭 올려야 된다라고 하는 분명한 가이드라인을 줘야 어, 이 최저임금 문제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기대를 하고 어, 그리고 이 경제 여건이 좋아질 것을 기대하면서 열심히 이제 일자리도 구하고 구직에 나서게 되는 뭐 이런 효과들이 나올 텐데 지금 어, 뭐 나오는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뭐, 제가 봐도 만 원은 안 될 것 같네요. 자, <laughs>
<laughs> 아니 저희들 뭐 많은 사람들이 같이 꿈을 꾼다면 가능하리라고 믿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아, 오늘 서영석이 진행하는 이강윤의 오늘 진짜 인터뷰는 민주노총 오민규 미조직 비정규 전략사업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응원하는 가장 쉬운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널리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기억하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